혼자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 처음에는 외롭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긴 했었어요. 그래서 아, 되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뭔가 감정 표현에 있어서 누군가한테 어, 멤버들이 있을 때는 굉장히 편하게 멤버들에게 감정 표현을 했었다면은 그것을 이제 제 안에서 꽁꽁 이제 뭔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들 때문에 아, 되게 외롭다, 혼자 있게 되면서 외롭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사실 이렇게 어, 연기 이제 배- 연기자로 도전을 하게 되면서 그런 감, 저한테 가둬놨던 것들이 조금 좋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캐릭터에 다가가는 거에 있어서 어, 제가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대본을 읽는 거에 있어서 그런 외로움들이나 제가 가도, 가, 가지고 있었던 감정들이 어, 최준우라는 캐릭터에 다가가는 거에 있어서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라고 느껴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 외로움을 음, 조금 받아들이고 어, 잘 이제 적응을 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도 되게 좀 걸리긴 했지만 지금은 좀 어, 많이 적응을 한 상태고 어, 그래서 이제 연기자 도전을 하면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 감정들이.